1일 1제, 하루에 한 문제씩 중요하고 핵심적인 문제를 함께 살펴봅니다. 자, 오늘의 문제 보기 한번 보세요. 명사들 쭉 깔려 있죠. 명사 어휘 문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명사 어휘 문제도 마찬가지죠. 밑줄 앞뒤에 호응, collocation으로 문제가 풀릴 수도 있고 문장 전체를 봐야 되는 경우도 있다 그랬어요. 그죠? 자, 일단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밑줄 앞에 보니까 night가 있어요. 사실 이 night만 주목해도 어느 정도 방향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밤 근무, 낮 근무할 때 night shift, day shift라는 말을 쓰니까요. 하지만 뭐 night vision, 밤의 시야가 밝다, 뭐 어둡다. 나는 야맹, 밖에 밤에 잘 안 보여. 이런 얘기 할 때도 우리가 쓰는 게 있으니까 무조건 이쪽이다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럼 이 경우는 맥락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맥락을 보니까 applicant 지원자들은 수식어 지나서 should be available 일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언제? night shift 밤 근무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밤에도 일할 수 있어야 됩니다. 라는 맥락. 아무래도 어떤 직책에 지원하다라는 게 나오니까 아무래도 일하는 데 있어서의 availability. 언제 일할 수 있다. 무슨 요일에 일할 수 있다. 주말에도 일할 수 있다. 밤에도 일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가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night shift로 가져가면 됩니다. 참고로 shift라는 게 바꾸다는 뜻이니까 기본적으로는 change 뜻이에요. 그래서 토익 문제에서 shift가 그냥 단순히 change 뜻으로도 출제를 합니다만 이렇게 교대 근무를 하다라는 뜻으로도 출제를 합니다. 그러면 추가 포인트를 좀 알아두실까요? 교대 근무를 일을 하다라고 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 동사는 work를 쓰면서요. work shift, work shift 이렇게 바로 가도 됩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work shift 되고 아니면 work in shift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어요. 그래서 I'm working shift 이렇게 써도 되고 이 경우는 보통 복수로 쓰죠. I'm working shift 또는 I'm working in shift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교대 근무로 일합니다 할 때 I'm working in shift 또는 I'm working shift 또는 낮 근무 일합니다 할 때는 I'm working a day shift. I'm working a day shift 이런 거 또는 12시간 교대 근무해요 하면 I'm working a 12-hour shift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Work shifts, work in shift 이런 표현도 한번 짚어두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교대로 근무하다 할 때 work shift 이런 표현도 있다라는 것도 챙겨두십니다. 오늘은 명사 어휘 문제였어요.